안녕하세요. GTQ 인디자인 1급 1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GTQ ID 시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인디자인에서 도형과 문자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이 GTQ 시험에 대해서 알아보셔야 되겠죠? 자, 이 GTQ 시험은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관하는 시험입니다. 자, ITQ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자, 이렇게 오피스 프로그램부터 우리가 공부하는 인디자인 같은 그래픽 툴까지 아주 다양한 시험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부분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관하는 시험들은 필기시험 없이 실기시험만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GTQ 인디자인도 역시 작업형 시험으로 실기시험만 시험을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이 시험을 보시기 위해서는 먼저 GTQ 사이트로 접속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주소는 http www.gtq.or.kr입니다. 자, 이 주소를 여러분들이 주소창에 치시고 사이트를 방문하신 다음에, 자, 먼저 첫 번째로 하실 일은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원서도 접수하실 수가 있고요. 또 수험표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고 나신 후에는 시험 일정을 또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처럼 시험이 거의 매달 있는 것이 아니라, 자, 1년에 한 4번 정도로 시험이 제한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시기 위해서는 일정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또 원서를 접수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원서 접수 기간 내에만 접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기간도 역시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당연히 시험 보시려면 사진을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자, 최근 3개월 이내에 찍은 사진으로 준비를 하시고, 자, 가장 좋은 사진은 증명사진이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하시게 되면 가까운 시험장 확인해 보셔야 될 거고요. 집에서 가장 가까운 시험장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조금 이른 시간에 시험을 본다고 하더라도 좀 무리가 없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수험표를 꼭 출력을 해서 시험장에 같이 가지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제가 GTQ 사이트에서 GTQ 인디자인 시험의 시험 일정을 제가 캡처를 받아서 지금 이렇게 붙여 넣어 놨는데요. 자, 2017년도 시험을 보시게 되면, 자, 시험일이 9월 23일인 경우에는 이미 8월 달에 접수가 끝나져 있어야만 시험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옆부분에 보시면 방문 접수 날짜가 보여지실 텐데요. 자, 지금 최근 추세를 보면 이 방문 접수를 점점 없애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접수하시는 것을 저는 또 권장해 드리고요. 자, 그리고 수험표 공고가 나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수험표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한 한 달간 지나게 되면 이제 합격자 공고가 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2017년도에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시험은 11월 25일에 시행되는 시험인데요. 10월 25일부터 10월 말일까지 접수를 받고요. 수험표는 11월 16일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25일 날 시험을 보시는 거죠. 자, 이렇게 시험을 다 보시고 나면 12월 15일에는 합격자 발표가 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공부하는 GTQ 인디자인의 시험 과목과 시간을 좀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바로 1급입니다. 자, 1급이 됐건 2급이 됐건 3급이 됐건 간에 시험 방식은 작업형 실기 시험입니다. 자, 그러니까 필기가 없다는 얘기고요. 자, 시험 문제는 1급 같은 경우에 3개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2급, 3급인 경우에는 두 문제만 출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1급은 무조건 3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시험에 소요되는 시간은 모두 똑같습니다. 자, 1시간 반 동안 시험이 진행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시험을 봤을 때 결코 긴 시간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자, 이제 합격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급과 3급 같은 경우에는 100점 만점에 60점만 맞으면 합격을 하지만 1급은 70점 이상이 돼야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버전을 보시게 되면 자, 어도비 인디자인 CS4를 사용하고 있고요. 한글과 영문이 다 깔려 있다는 얘기인데요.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감독관에게 얘기해서 나는 한글 버전이 더 편하다, 영문 버전이 더 편하다에 따라서 자, 배치를 좀 다르게 해주실 거예요. 자, 또 문제의 배점도 1번, 2번, 3번에 따라서 배점이 조금 다릅니다. 자, 3번이 배점이 가장 큰데요. 자, 이 배점은 조금 이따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시험 접수 기간에 시험을 보시기로 한 고사장별로 응시가 가능한 소프트웨어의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대부분 CS4로 시험을 보고 있을 텐데요. 자, 고사장에 따라서는 더 옛날 버전일 수도 있고요. 최근에 개설된 고사장이라면 자, 최신 버전을 사용하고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 되는데, 자, 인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자, 버전에 별로 구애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래쪽에서 응시료 좀 확인을 해볼까요? 자, 인디자인 시험이 1급, 2급, 3급으로 나눠져 있는데, 자, 1급이 가장 비쌉니다. 자, 지금 28,000원이라고 적혀져 있죠? 자, 이 금액이 결제가 돼야만 시험에 접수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GTQ 인디자인의 시험 문제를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문제가 바로 1번 문제의 유형입니다. 자, 신문이나 또는 스트리트 매거진을 만드는 형식의 페이지를 작업하는 것이 바로 1번 문제이고요. 자, 가장 난이도도 낮고 당연히 배점도 낮습니다. 자, 25점이 배점이 되는데요. 자, 주요 기능 및 제작 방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환경 설정 및 페이지 패널의 결과물의 레이아웃에 대한 이해, 개체, 클리핑 패스의 가장자리 감지, PSD 파일이나 AI 파일을 연동해서 이미지를 배치하고, 자, CMYK인지 확인을 하고 이미지를 보정해라 라고 되어져 있죠. 자, 문자나 단락, 표 스타일 설정 및 탭 간격 조절 편집, 마스터 페이지 및 면주를 설정하고 파일 내보내기 옵션 설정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사실 이미지를 보정하시는 일은 별로 없으실 거고요. 또 표 스타일이나 탭 간격을 조절하는 일도 흔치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개체의 클리핑 패스는 자, 여러분 포토샵에서 작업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인디자인에서 사용되고 있는 클리핑 패스 기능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PSD 포토샵 파일이고요. 자, AI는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이죠. 자, 이 두 개를 어려운 말로 연동이라고 해놨는데, 자, 불러들여서 화면 내 배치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전자신문 또는 지면신문이죠. 자, 지면신문일 경우에는 당연히 CMYK이고, 자, 우리가 전자신문이다 그러면 RGB 모드를 사용해서 작업해도 되는데요. 자, 시험 문제에서 요구하는 색상 모드가 있습니다. 자, 대부분 특별한 지시가 없으면 CMYK로 작업을 하는데, 자, 만약에 RGB로 작업을 해라 라고 되어져 있다면, 자, 반드시 그 문항을 지켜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자, 파일 내보내기 옵션을 사용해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변이 없는 한 PDF 파일로 내보내기를 실행을 해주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2번 문제인데요. 자, 전자책, 브랜드북, 웹북을 만드는 형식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는 대부분 디지털 출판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사용되는 주요 기능, 제작 방법을 볼 건데요. 자, 문자나 단락, 또 표 스타일 설정, 탭 간격 설정 나와 있고요. 패스파인더 이미지, 문자 응용, 페이지 표시자, 페이지 번호, 섹션 옵션 설정, 페이지 추가 및 재편성, 인터랙션 전자편집, 전자책 페이지 전환 효과 지정, URL 링크 설정, 파일 내보내기 옵션 설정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이 전부 다 들어간다고 할 수는 없고요. 자, 인터랙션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URL 링크 꼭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일 내보내기가 실행이 되는데, 자, 지금 옆부분에 보시면 SWF 결과물 확인은 여기를 클릭해라 라고 되어져 있고요. 자, 지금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를 설치하라고 되어져 있죠. 결국 이 얘기는 SWF로 내보내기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최근 문제에서 표 스타일을 설정하는 문제는 나온 적이 없고요. 단락 스타일을 지정하는 문제들이 대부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페이지 표시는 1번 문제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외부 이미지를 불러들이는 것도 2번에 모두 다 똑같이 적용이 되고요. 자, 2번 문제 같은 경우에 배점이 35점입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문제를 볼 건데요. 자, 단행본 또는 매거진을 만듭니다. 자, 그러니까 정기 간행본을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페이지 수가 좀 늘어날 수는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만큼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우선 주요 기능을 보시게 되면, 자, 재단선 표시, 프레임 단계 및 반복, 개체 그룹 설정, 문자나 단락, 표 스타일 설정, 탭 간격 조절, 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자, 지금 대부분 위쪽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붙여넣은 것 같죠? 자, 실제로 조금 더 문제는 심플해지고 양이 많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부에서 파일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은 뭐 당연한 거고요. 파일 내보내기 없이 INDD 파일만 제출이 가능한 문제들도 꽤 많습니다. 자, 그러나 3번 문제는 배점이 40점이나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실 때 제가 권장해드리는 방법은 바로 3번 문제부터 푸시는 건데요.
시간이 부족해서 약간 문제를 마무리를 못했다고 하더라도 3번 문제에서 못하시는 것보다는 1번 문제에서 조금 빠지는 편이 훨씬 더 감점되는 점수가 적기 때문에 4번 문제부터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러 가셨을 때 여러분들의 급수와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험 종목, 문제 유형, 시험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첫 번째 부분인데요. 문제지를 받으셨다가 나중에 감독관에게 얘기해서 교체는 물론 가능한데요. 자, 이렇게 잡아먹을 시간이 별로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시험지 받자마자 자, 내 과목이 맞는지, 자, 급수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수험 번호 기재하시고 이름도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시험지까지 모두 다 걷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이 끝날 때 제출을 하실 걸 감안해서 다 적어서 제출을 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시험지에 함께 적혀져서 나오는 수험자 유의사항입니다. 자, 지금 내용이 꽤 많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뻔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자, GTQ 같은 경우에는 이 유의사항을 어겨도 대부분 감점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꼼꼼히 보실 필요가 있기는 한데요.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보러 고사장에 도착하셔서 자, 이것을 꼼꼼하게 보시는 것보다는 시험 보시기 전에 미리 숙지해 두시는 것이 훨씬 시간을 아끼는 방법이 되겠죠. 자, 수험자는 문제지를 받는 즉시 응시하고자 하는 과목, 급수를 확인해라 라고 되어져 있고요. 수험 번호와 이름을 적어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파일명은 본인의 수험 번호, 이름, 문제 번호로 공백 없이 정확하게 입력하고 답안 폴더 또는 라이브러리에 이 파일 저장 규칙으로 저장을 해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험을 보는 고사장의 버전이 인디자인 CS4라면 이 버전을 바꾸지 말고 CS4로 저장을 해야 되겠죠. 자, 다른 파일 형식이나 또는 다른 버전으로 저장을 했을 경우에는 자, 0점 처리가 됩니다. 자, 그냥 감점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냥 시험에서 실격이 된다는 얘기고요. 자, 인디자인에서는 패키지로 저장할 수가 있는데, 자, 이 패키지 저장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사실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자, 이렇게 저장하실 일은 없을 텐데요. 자, 이렇게 저장이 되면 감독관들이 시험의 내용은 보지도 않고 바로 0점 처리를 한다는 얘기죠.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답안 문서 파일명이 수험번호, 성명, 문제번호와 일치하지 않거나 답안 파일을 전송하지 않아서 미제출로 처리될 경우 불합격 처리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예대로 여러분들이 꼭 문제를 출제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수험자 정보와 저장한 파일명, 저장 위치가 다를 경우에 전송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시스템 때문에 걱정하실 이유는 없는 것이, 자, 고사장에 도착을 하시게 되면 감독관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상세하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어떻게 처리를 해라 라고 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은 해당 고사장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가서 설명을 잘 들으시면 되고요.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자, 답안 작성 중에도 주기적으로 저장해라 라고 되어져 있죠. 또 답안 전송을 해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자, 컴퓨터라는 건 사실 사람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갑자기 꺼질 수도 있고요. 또 고장이 날 수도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저장과 답안 전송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동안 한 작업은 전혀 인정되지가 않는다는 얘기인 거죠. 자, 이런 부분은 뭐 어떤 시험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자, 여러분들 저장하시는 습관 꼭 길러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아래쪽에 별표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작성한 내용을 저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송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전의 저장 내용이 전송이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저장을 하셔야만 답안 전송도 이 저장한 값으로 전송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죠. 자, 답안 문서는 지정된 경로 외에 다른 보조기억장치에 저장하는 행위, 지정된 시험 시간 외에 작성된 파일을 활용하는 행위, 기타 통신수단, 이메일, 메신저, 네트워크 등을 이용해서 타인에게 전달 또는 외부로 반출하는 행위는 부정행위로 당연히 간주가 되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실격만 되는 것이 아니죠. 자, 여러분들이 국가공인 시험 또는 GTQ 시험, 자, 이런 모든 시험들에 2년간 응시할 수 없게 됩니다. 자, 시험 중에 여러분들이 부주의 또는 고의로 시스템을 파손한 경우 수험자 유의사항에 기재된 방법대로 이행하지 않아서 생기는 불이익, 자, 모두 다 시험 보는 사람의 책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시험이 다 끝나셨을 경우에는 자, 최종적으로 답안을 전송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문제지를 제출하고 퇴실을 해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지키지 않으면 실제로 감점이나 또는 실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의하셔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답안을 작성하는 요령입니다. 자, 우선 수험자 등록, 시험 시작, 답안 파일 저장, 답안 전송, 자, 이렇게 해서 시험이 끝나게 되는데요. 자, 온라인으로 답안을 작성하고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것도 역시 고사장에 가면 감독관들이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실 텐데요. 자, 대부분은 비슷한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내 문서 밑에 GTQ 밑에 이미지 또는 라이브러리 밑에 문서 밑에 GTQ 밑에 이미지 폴더에 첨부 파일을 사용해서 답안을 작성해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종 답안 같은 경우에는 내 문서 밑에 GTQ 또는 라이브러리 밑에 문서 밑에 GTQ에 저장을 해라 라고 되어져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역시 고사장에서도 상세히 설명을 해주시는 부분입니다. 자, 이미지의 크기가 다를 경우에는 감점 처리가 된다라고 되어져 있죠. 자, 이건 뭐 당연한 얘기겠죠. 자, 배점은 총 100점으로 이루어지고 점수는 각 문제별로 차등 배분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점수별로 조금씩 감점되는 부분이 다를 수 있다는 얘기고요. 또 각 문제의 기본 단위는 밀리미터를 사용합니다. 자, 이 밀리미터에 맞게 지시 조건에 맞춰서 답안을 작성해라 라는 얘기고요. 자, 그 외 지시되지 않은 조건, 레이아웃이나 색상, 문자, 규격, 자, 이런 것들은 결과 파일, 그러니까 출력 형태를 참고하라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값이 시험 문제에 정확하게 있으면 그대로 하되 시험 문제에 정확한 지문이 없다. 자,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시험지와 최대한 비슷하게 라는 말입니다. 자, 문제 조건에 서체에 대한 지정이 없을 경우에는 한글은 굴림이나 돋움, 영문은 Arial로 작성을 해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고사장에 갔는데 자, 다른 글꼴이 많이 있다고 해서 임의의 서체로 막 작성을 하시게 되면 자, 감점된다고 되어져 있죠. 또 문제 조건의 형태, 그러니까 크기나 색상, 선 굵기 등에 대한 지정이 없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시험지에서 보고 있는 모습 최대한 비슷하게 작성을 해라라는 얘기인 거죠. 자, 이미지 모드는 별도의 처리 조건이 없을 경우에는 CMYK로 작성하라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기본값이 CMYK인 거죠. RGB로 해라라는 말이 없다면 무조건 CMYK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조건에서 제시한 기능의 속성을 해제할 경우 해당 요소는 0점 처리가 됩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거 뭐 당연한 얘기겠죠. 자, GTQ 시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 요소 중에 감점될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들이 시험 보실 때 자, 자까지 가지고 오셔가지고 화면 배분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데요. 자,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죠. 자, 위치가 똑같지 않은 건 사실 어찌 보면 당연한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감점되는 부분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런 것에 신경을 쓰시는 것보다는 조금 빠르게 문제를 푸시는 쪽에 더 치중하시는 것이 좋겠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실제 문제 1번을 제가 부분만 캡처를 해놨는데요. 지금 첨부 파일에 위치가 나오고 있고요. 첨부 파일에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txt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있는 글자를 복사해서 가져다 쓰는 용도고요. 자, JPG도 있고 PSD 그리고 AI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크기 동일이라고 해서 문서 사이즈가 나와 있죠. 자, 밀리미터로 설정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보시게 되면 자, 저장해야 되는 파일 규칙인데 지금 두 가지가 있죠. 자, 1번 문제는 대부분 INDD 인디자인 파일과 아래쪽에 PDF로도 역시 변환해서 답안을 제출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기본 설정 부분이 나와 있고요. 자, 한쪽의 페이지만 필요로 합니다. 자, 단은 3개로 나누고 단간격은 6mm, 여백은 위쪽은 얼마, 아래쪽은 얼마 지금 값이 다 나와 있죠. 자, bleed 값까지 설정이 되고요. 문제에 따라서는 slug 값까지 조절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PDF로 내보낼 때 옵션 값도 이렇게 해라 라고 지금 나와 있고요. 자, 작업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 자, 문자 효과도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나와 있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시험 문제에서 보는 것과 똑같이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자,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순서에 따라서 작업을 하시고 빠진 것이 없는지 체크하시면서 문제를 푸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인디자인의 내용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디자인 하면 전자출판인데 문자 도구가 빠질 수가 없겠죠. 자, 우선 첫 번째로 글자를 입력하는 방법부터 알아볼 건데요. 자, 우선 도구 상자에서 여러분들이 타입 툴 선택해 주시고 나면 원하는 부분을 클릭만 해서는 글자를 쓰실 수가 없고 클릭 드래그해서 반드시 글상자, 텍스트 프레임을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글상자가 만들어진 이후에 여러분들이 그 안에 글자를 입력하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시험 문제에 출제되는 위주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자, 글자를 입력하고 나면 글자의 글꼴, 자간, 행간, 색상, 단락 스타일까지도 다 지정을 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자, 간혹가다 한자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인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자, 여러분 단어별로 변환하실 수는 없고요. 한 글자 한 글자씩 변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 글자 입력하시고 키보드의 커서가 글자를 잡고 있을 때 키보드에 있는 한자 버튼을 눌러서 한자로 변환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특수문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특수문자 기능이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많이 쓰는 값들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보드에 있는 우리말 자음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많이 사용해 보셨죠? 자음만 입력하시고 바로 한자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각각 자음마다 들어있는 특수문자가 저마다 다르죠. 자, 여러분들이 여러 번 사용해 보시면 대충 어디 들었는지 아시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특수문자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화면 확대, 축소, 이동을 알아볼 건데요. 자, 이 화면을 확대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좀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확대를 하시는 거죠. 자, 도구 상자에 보시게 되면 줌 툴이 있는데요. 자, 우리말 버전에서는 돋보기 툴로 되어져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조금 더 쉬운 방법을 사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어도비 제품군에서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요. 자, 컨트롤 키와 숫자 키 부분에 더하기 표시가 크게 하나 붙어 있죠. 자, 그 더하기 표시를 반복적으로 눌러주시면 화면이 계속 확대가 되고요. 반대로 컨트롤 키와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화면은 계속 축소가 됩니다. 물론 원하는 부분만 확대가 되고 원하는 부분으로만 축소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면을 이동할 수 있는 핸드 툴을 함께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자, 도구 상자에 핸드 툴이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자, 키보드에 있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전환 도구로 사용하시는 편이 훨씬 더 좋으시죠? 자, 다른 도구를 사용하는 중에도 여러분들이 키보드에 있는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게 되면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손도구로 바뀌는 거죠. 자, 원하는 만큼 화면 끌어주시고 스페이스바에서 손을 떼주시게 되면 다시 원래 사용하던 도구로 돌아갑니다. 자, 이 스페이스바가 적용되지 않는 것은 바로 글자를 쓰고 있으실 텐데요. 자, 프레임을 선택하셨을 때는 무방하지만 글자를 쓰고 계시거나 글자를 선택하신 경우에 스페이스바는 글자에 먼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손바닥 툴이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런 부분만 감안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도형 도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이 시험 문제에서 이 도형 도구는 번번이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자, 도구 상자 부분에 보시게 되면 Rectangle Tool, 사각형을 그리는 사각형 도구가 있습니다. 자, 사각형을 그리실 때 마우스로 화면에 클릭 드래그 하시면 자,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사각형을 그려주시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나는 직사각형 말고 아주 정확한 정사각형을 그리고 싶다. 자, 이러실 경우라면 Shift 키를 먼저 눌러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시게 되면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동일한 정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자, 바로 Alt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Alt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사각형을 그려주시게 되면 자, 보통 사각형 그리실 때 첫 점 잡고 두 번째 점 잡아서 사각형을 그리시죠. 자, 그런데 사각형의 중심 부분부터 사각형이 그려지기 시작을 합니다. 자, 만약에 Alt키와 Shift키를 동시에 누른다면 중심에서부터 그려지는 정사각형을 그려주실 수가 있겠죠. 자, 시험 문제에서 만약에 정확한 사이즈에 대한 언급은 없는데 자, 이렇게 보니까 정사각형 같다. 자, 이러실 경우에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시험 문제에서 사각형 크기에 대한 정확한 언급이 있다. 자, 이럴 경우라면 여러분들이 먼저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도구 상자에서 사각형을 선택을 해주신 상태에서 바닥에 드래그하는 것이 아니라 자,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바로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width와 height, 가로와 세로 값을 물어보게 되고요. 시험 문제에서 요구한 사이즈를 그대로 입력하시고 엔터 쳐주시게 되면 문제에서 요구한 사이즈의 사각형이 화면에 그려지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사각형 모서리를 둥글게 하는 방법인데요. 자, 거의 매 시험마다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사각형을 그려놓고 나서 그 사각형의 코너를 둥글게 해라 라는 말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바로 메뉴에 Object Corner 옵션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코너 옵션 창을 열어보면 자, 지금과 같이 보여지고요. 자, 저는 지금 이 파랗게 된 이 상자 부분을 이렇게 rounded, 그러니까 둥글게로 바꿔놨는데 자, 모양은 이 모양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자, 기본값이 직각 형태이고 그 다음에 뭐 꼬불꼬불한 형태, 베벨 형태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요. 자, 대부분 시험 문제에서는 코너에서 둥글게를 적용을 시키라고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값이 4개죠. 자, 사각형의 모퉁이는 4개니까 4개의 값을 다 따로따로 줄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다 같은 값을 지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값을 어디에서 보시냐면 자, 이렇게 중앙에 보여지는 이 바로 버튼인데요. 자, 링크 버튼이죠.
4개의 값을 하나로 묶어놨다는 얘기고요. 자, 이렇게 링크 버튼이 눌려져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한 귀퉁이의 값만 설정을 하시게 되면 4개의 값이 모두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시험 문제에서 보니까 각각 귀퉁이 값을 따로따로 주라고 했다. 자, 이러실 경우에는 바로 이 링크 버튼부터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4개의 값이 모두 다 각각의 값으로 분리가 되고요. 여러분들은 저마다의 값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원형을 그리는 방법이죠. 자, 타원형 도구 Ellipse Tool입니다. 자, 도구 상자의 사각형 상자 안에 숨겨져 있는 도구이고요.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 드래그 하는 대로 타원 형태의 원형이 그려집니다. 자, 이 Ellipse Tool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가로와 세로를 중심축에서 재봤더니 길이가 모두 똑같다. 자, 나는 그런 원을 그릴 것이다. 자, 이러신다면 Shift 키를 누르시고 그리셔야 정원이 그려질 수가 있겠고요. 역시 Alt 키를 누르시게 되면 중앙에서부터 시작하는 원을 그려주실 수 있습니다. 자, 대부분 시험 문제에서는 크기를 요청하고 있는데요. 자, 이럴 경우에는 도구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 드래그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 빈 바탕 클릭하셔서 대화 상자를 호출을 하시고요. 대화 상자가 화면에 나타나면 가로와 세로의 값을 직접 입력해서 원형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각형 그리기입니다. 자, 폴리곤 툴인데요. 자, 이 폴리곤 툴 작업하실 일이 꽤 많습니다. 자, 시험 문제에서 번번이 삼각형을 그려라, 원형을 그려라, 이렇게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되는 값입니다. 자, 도구 상자에 폴리곤 툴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자, 역시 사각형 도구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화면에 드래그 하시는 것이 아니라 화면을 클릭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대화 상자가 화면에 나타나게 되고요. 역시 Shift 키를 누르시고 그리신다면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동일한 다각형이 그려지겠죠. 자, 이렇게 창이 떴을 때 자, 시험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이즈가 있다면 가로의 값과 세로의 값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다각형을 그리는 명령이다 보니까 자, 오각형만 다각형은 아니죠. 자, 육각형이 될 수도 있고요. 팔각형도 있을 수 있고 사각형도 물론 포함되고요. 삼각형도 포함이 됩니다. 자, 최근 들어서 방향을 나타내는 삼각형의 버튼이 꽤 자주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럴 때는 폴리곤 세팅 부분에서 자, number of side, 그러니까 변의 수를 나는 3개로 주겠다라고 3이라고 주시게 되면 이제 삼각형이 그려질 텐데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자, star insert라는 값이 있습니다. 자, star insert는 지금 현재 0%죠. 자, 이렇게 되면 도형 모양이 그대로 나오게 되는데, 자, 이렇게 별 모양을 삽입해 줄 경우에는 자, 똑같은 삼각형이라고 하더라도 자, 이렇게 딱 떨어지는 삼각형이 아니라 각각의 변, 자, 그러니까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변이 3개죠. 자, 이 부분, 변의 중앙 부분을 안쪽으로 조금 밀어 넣습니다. 자, 그런 모양이 약간 이렇게 별 모양처럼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이 부분도 약간 튀어나올 거고요. 자, 그래서 약간 불가사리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정점을 넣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별 모양처럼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Star Insert인데, 자, 시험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특별한 지시가 없다면, 자, 이 값은 언제나 0%여야만 여러분들이 무리 없이 다각형을 그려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공부하도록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인디자인에서 직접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